안녕하세요. 정과
건이?
수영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우봉고 게임이에요. 근데 건이와 수영이가 대결을 끝날 제가 심판이에요. 그러면 게임을 시작해볼까요? 건이 그러면 어떻게 게임을 하면 돼요?
예! 퍼즐을 맞추면 되는 게임이에요.
퍼즐이 아니라 정말 자신 있는데 저는 안 할래요. 좀 어려워서. <laughs> 자, 근데 모래시계 있었는데. 아, 자, 모래시계 줄래?
여기 심판입니다. 다 들어주세요.
좋아.
아니. 누가 심판할 거야?
정우가 심판합니다.
정우?
좋아. 나는 저기 의자에 앉아있을게.
심판은 아, 이게 심판.
아, 그냥 해요. 자, 주사위 어디 갔지?
맞다. 오늘 길이 껴.
주사위 못
자, 이거 좋아.
응?
주사위?
정우야, 모래시계 나한테 줄래?
모래시계.
고마워. 좋아. 주사위가 어디 있을까요?
주사위 여기 있습니다.
자, 모래시계가 다 되면 그만하는 거예요.
자, 자, 자,
좋아. 모래시계가 다 되면 그만.
아야, 저 여기. 준비.
3, 2, 1, 출발!
야, 이걸로 해. 이거 손바락, 야, 손바락! 이걸로 해, 이걸로 해. 손바락.
빨리 던지세요.
퍼즐!
아니요, 모래가 다 된다.
손바닥에 나오는 거, 손바닥에 나오는 거 대결 이렇게 붙여.
여기.
나 도와주지 마. 도와주지 마. 도와주지 마. 도와주지 마. 도와주지 마.
도와주는 거 안 돼요?
도와주지 말라고.
도와주는 거 안 돼요.
자.
자, 저는 뭐가 나을까요? 근데
아니, 야, 손바락으로 하는 거야. 손바락, 손바락.
친구들, 모래시계 보여줄까요?
손바락, 손바닥으로 해, 손바락, 손바락, 손바닥으로.
띵. 저는 핸드폰 뒤에 가질게요.
야, 이걸 어떡해?
전 이렇게 됐어요. 저를 이걸로 맞춰야 해요.
응, 수영선님 줄만있습니다. 싫습니다. 모래시계를 보세요. 다 했어, 다 했어. 무서워? 무서운 뭐가 나올지. 시간이, 야, 시간 얼마 안 남았어.
큰일 났어요, 씨. 빨리 서두르세요.
아싸. 어떡하죠? 저 왠지 질 것 같아.
빨리 쓰는 거 지금 지고 있습니다.
시간 끝났다! 시간 끝났다.
피니시!
아, 다시 이쪽에다 놔주세요.
아까워. 아유.
좋아. 딱 이제 두 판 할 겁니다.
한 번 더 할 거예요.
딱 이번에 두 판.
걱정하지 마세요, 수영이 선수.
딱.
보석이 다 될 끝까지 가는 거예요. 이제 저것만 던져볼게요, 먼저.
좋아.
1, 2,
가면! 3! 땡!
2, 1, 2, 3, 출발!
야, 빨리! 야, 이 야, 뭐지?
이건 좀 큰 것 같아요, 여러분.
여러분이
지금 저희를
뭐 반겨주고 있어?
야,
왜?
알겠다.
이거 못할 것 같은데?
아, 나도 이거 못할 것 같아.
아, 다시 해야 돼.
아, 칸이 좀 부족한데.
아! 큰일 났어요. 시간 1초밖에 안 남았습니다.
나 칸이 부족해.
칸이 부족하면 칸이 부족해?
칸이 부족해.
칸이 부족하면 다시 하세요.
모래시계 보여줄게요. 짠. 저 가세요. 다 했다.
어? 다 했다? 다 했다? 막.
딱 말.
시장님 무색을 고르세요. 뭐. 고르세요. 하나만 고르라.
아!
야, 하나만 고르라고!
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, 건우씨.
아니.
시간 초과!
아!
수영이 승리!
이제 여기서
끝! 저 뭐 걸릴까요?
좋아. 이제 마지막 판입니다. 보석이 두 개를 얻는 사람이 승리. 첫 번째는
만약 동점이라면 다시 해야 합니다.
첫 번째는
자, 4, 3, 2, 1, 출발! 이번에도 저 먼저 해볼게요. 뭘까요? 아,
그걸 하세요 빨리. 제가
아하! 시간이 조금만 남았을 때 빨리 서두르세요. 큰일 난답니다.
빨리 빨리 서두르세요.
알겠습니다.
빨리 서두르세요.
시간이 중간밖에 안 남았습니다.
오, <laughs> 무서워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야, 내 시간이나. 지금
아하! 시간이 중간밖에 안 남았어요. 모래시계를 봐보세요, 그냥.
10분을 찍고 있어요. 지금 10분을 찍고 있다고.
오, 수영이가 다 했군요. 다 했습니다.
다이스 여기서 안녕.
여러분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안녕.